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한국의 대표적인 보양식 삼계탕에 대해 이야기해 볼까 합니다. 삼계탕은 맛있는 음식을 넘어 한국인의 건강과 지혜가 담긴 특별한 음식입니다. 자, 그럼 삼계탕의 매력 속으로 함께 빠져볼까요? 삼계탕은 어린 닭 뱃속에 찹쌀, 마늘, 대추, 인삼 등을 넣고 푹 고아 만든 음식입니다. 뽀얀 국물과 부드러운 닭고기는 보기만 해도 군침이 돌죠. 특히 여름철 더위에 지친 몸을 회복하는 데 탁월합니다. 이열치열처럼 뜨끈한 삼계탕 한 그릇이면 땀을 쭉 빼면서 기운을 차릴 수 있습니다. 삼계탕의 역사는 조선시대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당시 닭고기와 쌀을 함께 끓여 먹는 계삼탕이 있었는데 삼계탕의 원형으로 여겨집니다. 이후 일제강점기와 한국전쟁을 거치면서 삼계탕은 서민들의 보양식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1960년대 이후 닭고기 생산량이 늘면서 더욱 대중적인 음식이 되었죠. 삼계탕 재료들은 각각 특별한 효능을 가집니다. 닭고기는 단백질이 풍부하여 기력 회복에 좋고 찹쌀은 소화 기능을 개선합니다. 마늘은 항균 작용과 면역력 강화에 효과적이며 대추는 혈액순환을 돕고 신경을 안정시켜줍니다. 인삼은 삼계탕의 핵심 재료로 원기 회복과 면역력 증진에 탁월합니다. 삼계탕은 집에서 만들어 먹거나 전문 식당에서 즐길 수 있습니다. 집에서 만들 때는 신선한 닭과 재료를 준비하여 정성껏 끓여야 합니다. 삼계탕 전문 식당에서는 오삼계탕, 흑마늘 삼계탕, 전복 삼계탕 등 특색 있는 메뉴를 선보입니다. 최근 삼계탕은 해외에서도 인기를 얻고 있습니다. 한국 드라마나 영화를 통해 삼계탕을 접한 외국인들이 그 맛과 효능에 매료되고 있는 것이죠. 특히 여름철 보양식으로 삼계탕을 찾는 외국인들이 늘고 있습니다. 삼계탕은 한국인의 삶과 함께해온 소중한 음식입니다. 건강을 지키고 활력을 되찾는 데 도움을 주는 고마운 존재입니다. 오늘 저녁 따뜻한 삼계탕 한 그릇으로 몸과 마음을 달래보는 건 어떨까요? 지금까지 삼계탕에 대한 이야기였습니다. 감사합니다.